자, 여러분, 네, 오늘의 이 매치 두 번째 경기, 자, 밴 픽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밴 픽 들어왔고요.
이거 블루팀에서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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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젠카베는 캐핀이랑 뭐 이런 거 하나 먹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아닌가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어, 네네.
지금 선수들이 장난친다고 서로 자리 바꾸기 하다 그냥 고가 돼가지고
네.
아.
지금 이기네 팀에 치규가 가 있거든요.
아이, 뭐야 이거.
아, 그래서 그냥 빠, 빨리빨리 하고 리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선수. 어, 어, 죄송합니다. 이거 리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 준비되면 일치하니까 준비 안 됐는데 일 왜 쳤어? <laughs>
아, 진짜. 아, 한마디만 할게요.
아니다.
네.
야, 이 미친놈들아! 진짜.
<laughs> 저 블루팀에서 캐피니 먹으려고 오피 좀 푸는 줄 알았어요.
<clears throat> 아니, 아젠, 아젠카, 그, 아젠카 엠가나, 어?
아, 아.
아니, 길, 길더는 밴 왜 해서 길더는.
저 저런 게 있거
<laughs>
저 이거 일단은 저기 바로 경기 시작해가지고 바로 서렌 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시청자분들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네. 어, 아, 아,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음.
이게 국 국제대회에서도 밴 픽이 늦어서 밴 픽을 못 해놓고 렉 걸렸다.
네. 어, 어, 예, 구라핑 약간.
핑 핑 어 핑 때문에 픽 못했다.
어. 예.
어떡할래?
예.
너가 잘못인데 무조건 재경기다.
예.
무조건 재 픽 다시 해야 된다. 이렇게 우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제가 해봤어요. <laughs>
<laughs> 아, 짝달리 경험담.
네.
<clears throat> 자. 아, 이대로 하면 누가 이기냐고요? 어, 글쎄, 이대로 하면은 어, 일단 레드, 레드 팀이 더 조, 좋아 보이긴, 아, 아 모르겠네요. <laughs> <clears throat>
<laughs> 방금 포즈는 이제 서렌 누르다가 왼쪽 오른쪽 헷갈려서 포즈 건 거죠.
네, 그렇죠. 자, 이대로 하면은 양 팀 다 로머가 두 명이나 있고 페이나 오메가, 저쪽에는 카라스 크레스트, 예? 로머 둘씩 놓고 하는 경기인데, 음. 자, 바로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번 경기에는 블루팀에서는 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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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피니, 캐피니와 리처 이 둘 중에 하나 먹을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블루팀 밴 픽은 플로렌 루미아, 플로렌과 루미아 또는 플로렌과 하야테 예상을 하고, 레드팀에서는 집, 리처, 캐피니 중에 뭐를 선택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그 레드팀에서 준비된 밴 픽이 있으면 자신들의 밴 픽을 하겠죠.
자. 자 위스프팀 준비됐고. 자 이제 야만인 팀 아직 준비되면 일. <clears throat>
이게 준비되면 일을 치는데 보통 이제 외국 선수들은 저기 스마일을 눌러서 오케이 표시를, 오케이 이모티콘을 날립니다.
아 뭐 그런 거 해 줘도 좋습니다.
네.
어.
<laughs>
스마일, 스마일 어디있어 스마일 웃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일 밑에 있죠.
아아 이거, 이거. 어 우리 우리도 요걸로 바꿀까 이제?
예, 그거를 날립니다.
어.
<laughs>
아. 아 방송 듣고 있어? 아 이제 방송 꺼. <laughs>
예, 저 실제로 저기 찬이 선수처럼 저렇게 저 이모티콘을 콤보로 쓰는 친구들도 있어요.
<clears throat> 어. 자 바로 밴 픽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플로렌 밴 하겠죠. 루미아, 오케이, 루미아까지 냈고 플로렌 한번 상대해보나요?
<clears throat>
루미아 상대하나요?
자 루미아.
플로렌 푸나요? 일단은 레드팀에서는 뭐 리처, 집, 캡, 피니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밴할 거고, 지금 블루팀에서는 플로 말고는 굳이 자기 이게 글로벌 밴 픽에서 밴 픽이 헷갈릴 때는 그냥 자기, 자기 자신이 썼던 일 티어 챔프들 밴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네. 어 그게 또 인제 하나의 방법.
네. 어, 이거 플로 그 너희 해라. 그러면 이제 블루팀에서는 플로렌티노를 상대하기 위한 다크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다크를 뭐 빨리 뽑기, 빨리 뽑으려면 뭐 예나 같은 거 뽑아야 되고, 천천히 뽑으려면 플로 보고 뽑으면 됩니다.
자 일단 타이미, 타이미 가져가고요.
그리고 캐피니 타이미, 타이미 엘란도로 예상할 수 있고요. 지금 라비엘이 없기 때문에 지금 플로를 던져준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플로의 힘을 극대화하려면 한 삼, 사 픽에서 뽑으면 됩니다.
체험비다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 체험비다님.
용준 독점 윤슬 해찬 성건 야만인 화이링.
저 벨덤.
아, 또 야만인 응원. 과연 야만인 이번에 무승부라도 해야 되거든요. 자, 일단 예나 일레스.
자, 야만인 팀은 이그니스 나올 거고. 그렇죠. 이거 한번 보고 싶었어요. 지금 타이미를 상대하는 두 가지 대표적인 두 가지 방법. 벨덤과 일레스. 일레스 한번 쓰는 거 보고 싶거든요.
오, 나, 오, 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일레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블루팀에서 바로 이제 알리스타 크리낙 박으면 이제 일레스 아무것도 못하죠.
나는 용인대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일레스가 잘 안 나오죠.
다 아니 용인.
용준 태형 윤슬 성건 해찬 화이링 무승부 가자.
아, 야만인을 응원하는 화력이 엄청납니다. 과연 응원을 받아서 자, 무승부 해야지 이거 오 강 싸움 계속 유지할 수 있거든요. 뭐 저도 네.
오, 이거, 이거 지금 레드팀에서
네.
예나 드래곤 갈 수도 있어요.
어, 예나 드래곤. 자, 여포.
이그니스 뺏어오겠다.
그쵸. 도크니스. 상대가 분명히 도크니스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그니스 뺏어오고요.
그 알거든요. 독선수 자기가 이그니스를 많이 사, 사용을 했으면 어떤 챔프가 조금 힘들더라. 이런 게 바로 나오거든요.
그러면 미드 독선수가 미드 뭐 할지도.
자, 리리안 좋죠.
미호.
라인전은 좋죠. 라인전은 좋은데 리리안 자체가 그렇죠. 크릭시. 오히려 크릭시 요새 한타가 더 중요시 여겨지는 라인전 구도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거를 뛰어넘는 한타, 한타 phase에서 어떻게 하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크릭시가 더 좋다고 생각은 하지만 미호를 통한 초반 압박을 통한 이득을 보겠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죠. 이거 엘란도르, 아 근데 하야테, 아 이거
자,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죠. 타이미가 나온 상황에서 지금 크릭시, 그렇죠, 크릭시.
디렉 크릭시. 아, 결국 크릭시.
그렇죠.
크릭시 하야테.
크릭시 하야테를 뽑으면 하야테를 보고 이제 라인 엘란도르로 돌릴 수도 있어요.
오, 그리고 키라. 이번에는 서로 설마 키라 달시 법사류로 한번 붙습니까?
키라 괜찮죠?
법사 정글로?
키라 괜찮죠.
엘란도르 라인을 하기는 또 크릭시의 존재가 또
아, 역시 전사. 아, 위스프 홍보팀에서 위스프 드디어 보여주나?
이거 엘수, 엘수를 너무 까먹으면 안 되거든요. 엘수라는 언제나 준수한 성적을 내는 엘수가 있거든요.
보여줍니까?
엘수 키라. 아, 좀 괜찮네요. 엘수 키라 괜찮네요.
자, 아, 라비엘 리오마. 아, 계속 바꾸는데. 아, 나왔어요. 위스프, 위스프 리오마.
오, 이거 괜찮아요. 지금 블루팀에서 료마, 이그니스, 여포 이 초반 삼 깡패를 이용한 주도권을 가진 상태에서 굴려가는 스노우볼.
어, 그리고 투렌 정글.
좋아요. 어, 안 돼요. 지금, 지금 블루팀에서 료마, 이그니스, 여포를 가지고 공격적인 포지션을 잡을 거기 때문에 투레니가 같이 성장하고 같이 정글 먹고 이렇게 자신이 이제 미니언, 정글 몹을 이용해서 스택을 쌓고 패시브를 돌린 뒤에 나타나서 이 번, 일 번 궁으로 박는 아주 심플한 콤보가 데미지가 엄청나기 때문에 투렌 정글이 나오고 있는 추세거든요. 하지만 상대 조합이 지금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초반에 아, 볼게스.
언다크. 볼케스.
그치, 너희 와라. 내가 궁으로 어그로 끌고 우리 크릭시 믿겠다.
일레스 볼케스. 이 스형제. 어떻게 보십니까? 일레스 볼케스.
어, 이거 솔직히는 저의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블루팀이 초반에 좀 볼케스의 궁극기만 처리를 한다면
네.
블루팀이 쉽게 움직일 수 있어요. 초반에 주도권을 잘 생각해야 돼요.
자.
하지만 레드팀에서는 제가 봤을 때 레드팀의 핵심은 크릭시와 일레스입니다.
네. 크릭시 일레스. 일레스 직, 네.
일레스가 초반에 어설프게 성장이 돼버리면 앞에서 장판 역할을 못해요. 근데
과연 오늘 대회에서 처음 나온 거죠, 지금 로머 일레스. 자, 어떤 활약을 펼쳐줄까요?
근데 괜- 괜찮아요. 조합상 벨던보다는 일레스가 더 괜찮을 수 있어요, 이거.
지금 요마, 요마가 라인, 라인 요마가 언제나 히든 카드로 라인 요마가 많이 사용이 되지만 라인 요마의 가장 큰 단점이 갱킹에 약하다 라는 단점 때문에 많이 사용을 안 했었죠. 하지만 지금 요마가 요마의 일 스킬이 두 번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그러한 점이 어느 정도 보완이 됐고, 그래서 요마가 음, 앞으로 뭐 다양한 대회에서 조금 주목을 받을 가능성도 있어요.
자, 중요한 경기, 야만인 팀으로서는 정말 중요한 경기가 시작됐는데 바로 초반에 하야테 퍼블!
오! 어, 저, 어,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조금, 조금 기본적인 실수? 분명히 미드를 먼저 밀었기 때문에 적팀이 이거 위스프, 위스프 자체가 솔직히 저는 생소해요. 위스프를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하지만 위스프한테 당해본 결과로는 위스프가 데미, 템이 좀 뜨고 궁극기 한 두세 방만 맞아도 아프거든요.
어, 자, 위스프의 또 변수.
그렇죠. 지금 요마는 저런 거 같이 먹어줘. 오, 스택 잘 모았죠. 볼카스 위에 보였어요. 볼캐스. 자, 위에 보였고 이거 같이 밀어줘야죠. 볼캐스가 그냥 같이 밀고 얘나 데리고 가서 큰 싸움 한번 유도하는 게 좋죠. 이렇게 굳이 뭐 올 필요는 없, 아, 올 필요 없죠.
자, 미드에서 궁 써서
예, 이거는, 이거는 턴을 날린 거예요. 전멸이랑 볼캐스 궁 바꾼 거는 나쁘지 않아요.
어, 리오마, 리오마.
왜냐면 이 다음 턴에 지금 싸움 걸러가면 되거든요. 볼캐스 궁 없으면 크게 무섭진 않아요.
자, 가고일 먹어주고 여기서 사 대 사 싸움. 일레스가 지금 물렸는데, 자, 일레스 사망.
그렇죠. 이거 초, 아까 볼캐스가 미드를 가는 판단보다는 위쪽에 어차피 여포한테 들켰죠. 어차피 여포한테 들켰으면 그냥 라인을 빨리 밀고 여포를 데리고 그냥 내려가서 한번, 아, 예나를 데리고 내려가서 한번 싸워보겠다. 약간 이런 의지도 필요하거든요.
뭔가 지금 콜이 약간 갈련, 갈린 듯한 느낌이죠. 자, 미드 쪽.
자, 이거 타임이 천이백 원.
오, 이거 깊어요. 와, 근데 여포가 되나요?
그렇죠. 여, 오, 전멸 반응 좋았어요.
어, 타임이 들어가, 들어가고.
여기 뭐 왜, 그렇죠. 지금 이제 요마 이렇게 미드 아래, 위아래, 위아래 이렇게 장악하고 있으면 함부로 움직이기 힘들거든요. 이거는 지금 이렇게 된 원인을 찾아야 돼요. 레드팀에서 부시를 어떻게 잡았냐. 하야테를 혼자 놔둘 수는 없는 건 알고 있는데, 오! 뺏었어요.
아, 드래고 스틸 크릭시 동리씨.
이거, 이거는 커요. 이 모든 힘을 모아서 mid, bottom, mid, bottom 하면서 용각을 봤는데 조금 커요.
어, 들어가요.
왜냐면 지금 요마가 지금 요마가 자, 자기 레드를 포기하고 온 거거든요.
자, 미니언. 자, 정리가 좀 늦어졌고 볼케스 다이브각.
지금 가야 돼요. 지금 한 번, 그렇죠.
자, 가나요?
일레스.
들어왔죠? 아, 볼케스 스틸. 자, 크릭시 스킬 정확히 맞췄고 궁키면서 위스프.
그렇죠, 그렇죠.
자, 이거 볼케스거든요. 볼케스 다이브.
그렇죠. 지금 일레스 지금 없어요.
와, 세 명.
지금 요마 일 스킬 끝났어요.
자, 리오마까지, 리오마까지. 역시 야만인의 전투.
그렇죠. 일레스. 지금 이제 일레스의 힘이 나올 수 있어요. 너무 이제 공격을 두 번 하다 보니까 힘이 빠졌죠. 왜냐하면 아까 전 타이밍에 료마가 레드를 포기하고 드래곤과 bottom 쪽에 시야를 잡아줬는데, 그럼 여기서 선택을 해야 돼요. 드래곤에 집중할 것인지 bottom 타워에 집중할 것인지. 근데 두 개 다 했죠. 두 개 다 하면서 힘이 한쪽에 집중되지 못하고 역각을 맞아버렸죠.
아, 궁키고 일레스.
자, 그리고 크릭시가 서리구슬로 요마의 일 스킬을 한번 씹어준 게 도주를 못하게 만들었고 요마까지 처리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줬죠.
와. 아, 어, 하야테 자신감 붙었어요.
아!
하야테, 하야테 솔킬.
아, 하야테 좋아요, 좋아요. 지금 자신감, 자신감 있어야 되거든요. 물론 자신감, 여러분들 자신감을 가지기 위한 근거, 적의 위치 이런 게 더 중요합니다.
자, 일단 야만인 분위기 타면은 걷잡을 수 없거든요.
자, 오, 와, 이거
뒤에서 일레스 뒤에서 오면서 이그니스, 이그니스 잡고
이거, 야, 이거는 지금 방금 자, 잠시, 잠시 부리람이 생각났어요.
분위기, 네. 아, 분위기 탔어요 지금.
이거 부리람 팀에서 볼, 볼케스를 운영할 때 이런 느낌을 하거든요.
일레스. 자, 볼케스 궁키고 지금 일 대 삼인데 그러면서 크릭시 예나 합류하면서 궁, 딜, 야만인. 자, 둘 잡고, 자, 위스프까지 잡고 위에서 여포 잡고 넷.
위에도 죽었죠.
와, 양쪽에서 다 이득. 약간 소름이 돋는 지금 전투 계속.
이거 요마의 이거 료마 이거 료마의 요마의 유통기한이 끝났어요. 제가 봤을 때.
아, 이미 벌써.
네, 요마는 fireballer champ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지금 볼케스 선택 너무 좋죠.
자, 일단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데 이것도 자, 블루, 어, 안 뺏겼죠.
이,
일단은 좀 숨 돌릴 시간이 필요한데 블루팀이.
자, 자, 지금
자, 어, 또
야, 이거 블루팀이 점멸 뺐죠.
자, 셋 들어가 있다가 또 뒤에서 이제 볼케스 합류하죠.
그렇죠.
자, 예나 오고 있고.
이거 블, 이거 블루팀, 아니 레드팀이
자, 하야테가 볼케스 들어가나요?
와, 이거 진짜 진짜 거, 진짜로 이거 부리람 팀의 저, 그 전형적인 일사, 부리람 팀이 일사를 운영할 때 어떤 식으로 하는지. 태국 우승팀이죠.
지금 굉-, 네, 굉장히 지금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이번 경기.
이게 기본적인 일사 포지션에서 일의 움직임과 사의 움직임, 그리고 미드 정글의 움직임이 진짜 이거 부, 자꾸 부리람 언급해서 죄송한데 태국 일 팀, 지금 전 세계 이 등 팀이라고 볼 수 있는 부리람과 흡사해요.
자, 아주 잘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네네, 잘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조금 다른 거는 부리람 팀은 지금 볼케스가 돈을 예나 걸 다 뺏어 먹었을 거예요.
자, 여기서 아, 들어갔어요. 볼케스 진입! 궁 켰고, 자, 미드. 어, 여기까지. 자, 그래서 위쪽 라인 좋고.
자, 지금
자, 블루팀은 버티면은 타이밍 때문에 돈은 따라갈 수 있거든요.
이게 지금 레드팀에서 공격적인 오합을 하기보다는 최대한 라인 관리하면서 최대한 라인 관리하면서 적을 압박해서 적을 집어넣고 게임을 풀어나가려고 해요. 지금 볼케스의 파밍 타이밍을 아니까 스크릭시도 살짝살짝 간만 보고 일레스도 간만 보고 빼고 예나도 지금 라인만 지우겠죠. 그렇죠. 예나 라인만 지우고 도망가고, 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다크가 지금 너무 빨- 빨라요.
자, 닥슬.
살짝 빨라요. 살짝 빨라요. 살짝 빨라요. 아, 근데 라인 라인을 집어넣고 했으니까 얘들이 안 올 거다. 일레스가 궁 써서 지연시키겠다. 좋았어요. 살짝 빨랐어요.
어, 닥슬.
정석적인 타이밍은 안 했어요, 방금. 근데 하지만 요마가 지금 저렇게 진입을 해서 저런 부시를 뚫어 나가기에 너무 힘들죠. 일레스의 존재 때문에 부시를 들어가는 건 자살행위입니다.
자, 뭉쳤습니다.
저거 <laughs>
어, 크릭시 먼저 궁 키고 먼저 이니시.
데미지가 안 나오죠. 오, 다크 빨리 뽑아서 우리 야만인이다. 다크 그냥 빨리 뽑아서 그냥 바로 좀 다이렉트로 빨리빨리 정리하는 모습 보여주겠다라는 거거든요.
와, 야만이 집에서 안 풀고 그냥. 자, 그러면서 볼케스 진입, 말 탔죠? 타고. 자, 볼케스 궁 찍고 삼 차 타워 깬 다음에 뒤로 빠지면서 여포 합류.
바로 빠지겠죠?
일단 여포가 합류되면서 오 대 사. 자, 예나는 아직 미드 타워. 자, 한타 예나 이제 오고.
일단 자, 여포 먼저 사망. 예나가 합류하면서 자, 리오마 타이밍 살아났죠? 자, 견디나요? 아, 타이밍 사망. 아, 그러면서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나네요.
자, 와, 둘 죽고 자, 리오마가 자, 알버트 알버트 사망. 다 정리됐는데 일단 라인 없어서 라인 없어서 미드 쪽.
와.
그러면서 여포 살아납니다.
이게 볼케스가 저렇게까지 깊숙이 들어간 건 아니거든요. 저거는 아니었는데 그 이후에 잘 당기면서 적의 스킬을 유도하고
어, 야만인 또 싸워요, 또 싸워요. 여포 여포 하야테 궁. 자, 라인 박히면서 지지 야만인 이 경기 가져가면서 무승부 일 대 일.
아, 너무 좋았
와, 한 번 몰아치고 잠깐 정적이 있다가 마지막에 그냥 끝까지 싸웠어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이거 플 아 이거 플레이 스타일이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저런 공격 아니 거짓말 안 치고 저는 저런 공격적인 플레이 저는 약간 리스크 있는 플레이를 별로 안 했고 싫어했는데
<laughs> 어, 시원하게 그냥
네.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고
마지막에 예나 합류가 조금 늦, 늦어지는 것 같으면서 이제 막아내는 듯 했는데 여포가 먼저 녹아버리면서 오히려 훨씬 그냥 좋게 한타가 돼버렸죠?
이게 볼케스가 top 타워 삼 차 타워를 공략할 때 볼케스가 굳이 안 들어가고 살짝살짝 낚시 그 낚시가 아니라 살짝살짝 무빙만 쳐도 타워를 그냥 가져가는 각이었는데 거기서 들어가서 볼카스 궁이 빠졌는데 딜교를 충분히 해놓은 상태에서 뒤로 쭉 빼면서 뒤로 쭉 빼면서 이제 여포와 료마 이런 거 스킬 빠진 거 보고 이제 크릭시와 하야테 이게 한 번 더 딱 스킬 빠진 거 보고 한 번 흘려내고 한 번 더 진입을 해서 적을 처리를 했죠.
네. 아. 아우. 어, 너무나 재미난 경기였었는데 아, 이건 또 이 경기는 마찬가지로 어, 블루팀이 한 삼 분만 더 버텼으면은 이제 타이밍에 이 전주로 돈 차이 좀 더 줄이고 어, 역전의 서막이 갈 뻔하는 듯 했으나 그 전에 그냥 볼캐서 들어가면서 그냥 냅다 다 부셔버렸네요.
이게 오히려 조합 난이도는 있긴 한데 로마 이그니스 루브 제일 처음에 딱 볼케스가 궁 빠진 타이밍 때 이제 로마 이그니스 타이미로 한번 멱살을 잡고 볼케스 궁 없을 때 이득 계속 보면서 다음 볼케스 궁도 이제 허- 허무하게 날렸으면 초반부터 좀 까다롭긴 해요.
네.
지금 다시 봐도 좀 까다로운 조합이긴 한데 아, 그때 그 타이밍 때 조금 아쉽네요.
아, 아, 일 대 일. 저도 일 대 일 맞췄습니다. 어, 짝달님 다녀오시죠.
아, 예. 저는 저기 회사 촬영 관계로 한 삼십 분?
아, 맞다, 맞다, 맞다. 어, 촬영 다녀오시죠.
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자리를 비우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네, 이 매치가 끝났고, 음. <clears throat> 자, 삼 경기는 네, 늦둥이 팀 대 어, 베이스 크루 팀.
저기 혹시 팀 설명이 필요하신 분이 많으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오늘 경기는 공사파 때 베이스 크루팀이 그 경기를 했어야 되는데 공사파 친구들이 그 시간상 여건이 안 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가 어 그러면 시간 되고 경기를 끝까지 할 수 있는 선수만 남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은 선수는 빠져달라고 얘기했더니 공사파에 델타 친구하고 너무 좋아요님하고 이 두 친구가 남았습니다.
음. 네.
그래가지고 이 두 친구하고 피알 연호님, 아니 피알 호연님, 그리고 여비여비애님, 그리고 그 무라도 장인이죠. 무기님, 엑스원 카르 이렇게 해가지고 팀을 하나 새로 만들었고요. 이 팀은 어, 새로 만들어진 팀이기 때문에 페널티를 안고 갑니다. 남은 경기가 세 경기거든요. 그래서 세 경기 내내 음, 블루, 레드 선택권은 항상 상대편에 있고요. 그리고 밴 픽이 하나밖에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열심히 하겠다면서 열심히 연습도 하고 서로 정말 분위기가 좋거든요, 이 팀이.
<clears throat> 그쵸.
그래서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너무 예쁜 팀이고요. 그리고 오늘 첫 경기라서 친구들이 지금 많이 긴장될 건데 지금 차분하게 준비 잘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응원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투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선수들 입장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뭐 그런 상황에서 어, 리빌딩된 늦둥이 팀이고요. 자, <clears throat> 투표 맞추기 어, 열아홉 번째 분이니까 이번엔 끝에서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이 존칭 생각할게요. 빨리 할게요. 삼십이 라즈, 삼십일 은비, 자, 삼십 레이킹, 자, 이십구 어, 에미야천, 자, 이십팔 쿠키, 이십칠 해도지 호야, 이십육 멜로디, 이십오 백완사, 이십사 도진호, 이십삼 민뽕, 이십이 은수는 원있고, 이십일 묵기삼, 이십 귀여운 계란찜, 열아홉 번째! 까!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어. <clears throat> 아, 맞네. 이렇게 하면 맞아요. 끝으로, 끝으로 내려오는 거니까. 예. 자, 열아홉 번째. 일편 단심 탱구님. 어. <clears throat> 자, 킥뷰 당첨자. 예, 열아홉 번째로 맞추신 분, 일편 단심 탱구. 자, 어, 열여덟 번째는 낭도랑. 음. <laughs> 자, 근데 그분 없으신가 본데? 일편 단심 탱구님 없습니까? 어. 자, 일편 단심 탱구님. 어, 없나 본데요? <clears throat> 없으면 아홉 번째인데. 자, 일단은 선수들 다 들어왔거든요. 자, 자, 일단은 경기, <laughs> 경기 들어갈게요. <laughs> 음. 어, 없으면 아홉 번째로 가겠습니다. 자, 저쪽. 네, 준비되면 일 쳐주시기 바랍니다. 음. <clears throat> 아니, 일편 단심 탱구님 나왔는데? 어, 저분 맞아? 자, 일단은 밴 픽 들어가고요. 아, 잠깐만, 잠깐만. <clears throat> 자, 늦둥이 팀 대 베스크루 팀.